찾아오시는 하나님 세 번째 시간으로 베드로에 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처벌하려고 군인들을 시켜 예수님을 법정으로 끌고 갑니다. 그때 베드로가 끌려가는 예수님께서 잘못되면 어떻게 되나 안타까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행동에 조금 비겁한 모습이 보여집니다. 오십사 절에 보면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어떻게 해요? 멀찍이 따라가니라. 군인들이 예수님을 잡아가는데 베드로가 가까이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멀리 떨어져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기 조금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께서 감옥에 끌려가면 저도 같이 갈 것이고 죽기를 각오하고 예수님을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기 바로 전입니다. 바로 전에 그 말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당당하게 말했던 베드로가 실제로 예수님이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갈 때는 아무것도 못하고 비겁하게 멀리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왜 로마 군인들을 막거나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을 지키거나 왜 그러지 못했을까? 왜 그랬을까? 자기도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갈까봐 그것이 무서워서 그랬던 것이지요. 베드로가 얼마나 비겁한 사람인지 오늘 말씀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여종이 베드로를 보고 이 사람이 저 예수와 함께 있는 것을 내가 봤다. 흥분해서 소리를 칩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예수님을 모른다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을 몰라. 그것도 아니고 나는 그 사람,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베드로가 그래요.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보고 당신 저 예수를 따라, 따라다녔던 사람이지. 그렇게 얘기하면 당신 예수님을 따라다녔잖아. 그렇게 얘기를 해요. 베드로가 이 사람아 나는 아니야. 또 부인합니다.
한 시간 정도가 흘렸을까요? 또 다른 사람이 베드로를 가리키면서 이 사람은 내가 아닌데 이 사람은 갈릴리 사람으로 저 예수와 함께 다녔던 사람이야. 그렇게 말해버려요. 베드로가 당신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또 그럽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육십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베드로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을 때 그 세 번째 그때 닭이 우는 소리가 들렸다는 것입니다. 닭이 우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그 베드로가 통곡합니다. 왜요? 서너 시간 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통곡한 것입니다. 육십일 절, 육십이 절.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잡히시기 서너 시간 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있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너무너무 죄송하고 예수님에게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닭 울기 전에 그 소리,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그 말씀이 생각이 난 겁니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라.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통곡하며 매달리고 있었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지요? 베드로가 통곡한 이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끌려갈 때는 베드로가 비겁하게 멀리서 따라갔고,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 육십일 절과 육십이 절을 경험한 이후에 그는 죽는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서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이 은혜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베드로를 생각해 보세요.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이 생각나지 않았다면 죄책감에 통곡하는 일도 없었을 것이고, 그러면 영영 예수님과 멀어집니다. 영영 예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너무나 다행하게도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베드로의 생각 속에 생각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게 그게 은혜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약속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도록 역사하십니다. 목사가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설교합니다. 그런데 그 설교가 생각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죠. 성경 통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눈으로 봅니다. 눈으로 본 하나님의 말씀이, 입으로 읽은 성경 말씀이 그 언젠가는 생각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신 겁니다. 여러분, 다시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베드로, 생각나는 은혜를 베드로가 받지 못했다면 베드로 어떻게 됐을까요? 너무너무 끔찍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는데 그 말씀이 생각나지 않았더라면 그 베드로는 영영 예수님과는 멀어지는 거예요. 너무나 다행히 생각나는 은혜를 하나님이 그에게 성령을 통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백 번, 천 번, 만 번 강조해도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사울왕을 버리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첫 번째 왕으로 사울을 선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첫 번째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왕을 버리십니다. 왜요? 사무엘상 십오 장 왕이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말하는 겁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그러면 사울 왕이 왜 하나님을 버렸을까요? 자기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지가 않아요. 사울 왕에게는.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는 너무너무 소중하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나는 아무것도 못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나는 하나님의 버림을 받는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봐요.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버릴 수 있을까요? 못 버려요. 이거 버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나는 죽어요. 그럼 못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 왕은 아주 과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거든요. 왜? 자기한테는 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한테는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버린 거예요. 중요한 것인데 실수로 버릴 때가 있지요. 너무너무 중요한 건데 실수로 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나 나중에 그것 중요한 것인데 내가 모르고 버렸구나 생각이 나면 다시 찾으자. 실수로 버렸는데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렇게 중요한 것인데 내가 어떻게 버렸을까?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 그걸 찾으려고 달려가는 거잖아요. 사울 왕은 실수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이 아니라 사울 왕은 자기 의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내용이 조금 긴데 집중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는 모습을 베드로가 보고 무서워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는데 닭이 세 번 우는 소리를 듣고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자기 잘못을 깨닫고 통곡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은혜를 주옵소서. 화면을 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린 말씀을 쭉 적어놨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뭘까요? 맨 밑에 있는 말씀. 맨 밑에 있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은혜를 주옵소서. 청년들 중에 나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무엇을 하며 먹고 살 것인가? 나는 어떤 직장에 들어갈 것인가? 고민하는 청년들이 있죠. 미래를 걱정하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아니, 어른들도, 나이 많으신 어른들도 미래를 걱정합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각자의 상황에서 가장 적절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무엇인가를 걱정하고 있어요. 너무너무 답답해요. 일이 풀리지가 않아요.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그런 답답한 순간이 있잖아요. 그 순간에 그 문제를 풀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것이 은혜인 것이죠. 역대상 사 장 사십 절 말씀에 시므온 자손에 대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도다. 누가요? 시므온 자손. 시므온 자손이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했어요. 가축을 잘 기를 수 있는 최고의 목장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귀한 말씀일까요? 이런 말씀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생각이 나니까 그 말씀으로 기도가 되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나에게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놓칠 수가 없는 거죠. 신명기 팔 장 구 절 십 절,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산에서 땅을 파면 나올 게 흙밖에 없잖아요. 산에서 땅을 파면 나올 게 흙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어떤 은혜를 주셨습니까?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갤 것이다. 그 산에서 땅을 파면 나올 것은 흙밖에 없는데 철이 여기에 있구나, 구리가 여기에 있구나, 철을 캐낼 수 있고 구리를 캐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에 세일 자손에 관한 말씀이 있습니다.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온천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눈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말씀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요. 시므온 자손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기름진 초원을 발견하게 하신 하나님, 제게도 그런 은혜를 주옵소서. 산에서 땅을 파면 나올 게 흙밖에 없는데 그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철을 발견하게 하시고 구리를 발견하게 하신 하나님, 제게도 그런 은혜를 주옵소서. 세일 자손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게 하신 하나님, 그 은혜를 제게 주옵소서.
앞부분에서 베드로가 닭 우는 소리를 듣고 통곡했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 말씀 중에 닭이 우는 소리를 내기 전 로마 군인들에 의해 끌려가는 예수님께서 고개를 돌려 베드로를 바라보십니다. 육십일 절 말씀인데요. 주께서 돌이켜 누구를? 베드로를 보시니. 끌려가는 예수님께서 고개를 돌려 베드로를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고개를 돌려 베드로를 바라볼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 상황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 수 있는 상황, 그런 상황도 아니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상황 내용을 종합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 너 알고 있지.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 예수님께서 돌이켜서 베드로를 바라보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 너 알지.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끌려가기 몇 시간 전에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예수님이 끌려가기 서너 시간 전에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기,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이 베드로를 바라보면서 너 알고 있지? 너 알고 있지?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 너 알고 있지? 성경 말씀에 눈물 나는 극적인 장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성경 말씀에 극적인 장면들이 많아요. 그래서 기독교 화가들이 감동을 받아 그린 그림이 참 많이 있습니다. 종류가 많습니다. 그 중에 육십일 절 말씀 읽어드렸죠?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이 말씀, 이 장면이겠죠. 이 장면을 여러 기독교 화가들이 그림을 그림으로 많이 그렸습니다. 힘을 보실까요?
예수님께서 저 위에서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자신을 부인한 베드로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칼과 창을 들고 있는 로마 군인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예수님께서 아래쪽을 내려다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를 보고 계십니까? 베드로를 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고개를 돌립니다. 예수님에게 너무너무 미안해서 고개를 돌리지 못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를 용서하셨습니다. 오히려 베드로가 괴로워할까 봐, 그가 죄책감에 빠져나오지 못할까 봐 그것을 걱정하시면서 사랑스러운 눈으로 베드로를 바라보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눈빛을 보기가 너무너무 죄송해서 얼굴을 돌렸지만 여전히 자기를 아끼는 예수님의 마음을 베드로도 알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자기가 사랑받고 있음을 알게 될 때 모든 것이 회복되고 삶의 에너지가 살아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상황에서 베드로를 향해 모든 사랑을, 긍휼하심을, 모든 것을 쏟아 놓으신 것입니다. 자녀도 보실까요? 자녀가 언제 행복하고 언제 당당해질 수가 있을까요? 엄마 아빠가 자기를 사랑하고 있음을 확신했을 때입니다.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 엄마 아빠는 정말 나밖에 나밖에 몰라. 엄마 아빠의 사랑을 충분히 받고 누릴 때 자라가는 아이들은 당당해집니다. 심지어 집에서 기르는 애완견도 주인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으면 그 애완견도 기운이 없어요. 그러나 주인이 자기를 사랑하고 있음을 확인한 순간에는 애완견은 꼬리치며 기뻐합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아니고 짐승이잖아요. 그 짐승도 자기 주인이 나를 사랑하는지 자기 주인이 나를 미워하는지 그걸 안단 말이에요. 주인이 나를 미워한다라는 그 생각이 드는 순간, 그게 느껴지는 순간 그 애완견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해요. 그런데 그 말 못하는 짐승도 주인이 나를 사랑하고 있는 것을 느끼거든요. 알게 되거든요. 그때 그 애완견은 정말로 사랑하죠. 꼬리치고 기뻐하죠.
허물 많은 베드로를 받아주신 예수님, 저에게도 허물이 많고 실수가 많은데 저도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가 저절로 나와요. 허물 많은 베드로잖아요. 복음성가 가사에까지 나오잖아요. 허물 많은 베드로. 그런데 그 허물 많은 베드로를 예수님은 이렇게까지 돌보시거든요. 이렇게까지 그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이 줄 수 있는 모든 것을 그에게 주셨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번 한 주간 동안 이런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은혜를 주옵소서. 둘째, 세일 자손들과 시므온 자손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찾게 하신 하나님, 제게도 그런 은혜를 주옵소서. 허물 많은 베드로를 받아주신 예수님, 저에게도 허물이 많고 실수가 많은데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를 살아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만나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